경험하면서 알게 되는 사실입니다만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속아서 바보 되는 일이 아마 가장 어리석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속는 일이라면 욕이라도 하고 혹은 원망이라도 하고 나면 좀 풀릴 수 있겠지만 자신에게 속고 나면 어디 하소연할 수도 없고 또 혹은 분풀이할 때도 없습니다. 자기 딴에는 똑똑하다고 생각해서 저질러 놓은 일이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허사가 되었을 때 그 허탈함은 무엇으로도 채울 수가 없는 것이지요. 옛날 젊은 시절만 생각하고 머리로도 충분히 기억하겠다라고 했다가 약속을 잊어먹거나 할 일을 깜빡했을 때 정말 허탈하거든요. 스스로 속은 겁니다. 나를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은 자기가 무엇을 모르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속았다. 이게 참 어리석은 것이지요. 그런데 정말 불쌍한 사람은 그러니 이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 무지한 사람이 정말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 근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정말 불쌍한 사람은 자기가 제일 잘 안다라고 생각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자기에게 속는 사람. 정말 불쌍합니다. 성경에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9절 50절에 보면 대제사장 가야바가 공의회에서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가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공의회에서 이 가야바가 굉장히 목소리 높여서 외치던 말이 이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문자 그대로 풀어보면 한 사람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온 민족이 평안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인지 의로운 사람인지 이거 따져볼 필요가 없다. 그가 없어야, 죽어야 더 큰 유익이 될 거 아니냐. 너희는 그것도 모르는 바보들이냐, 그 얘기거든요. 맥락 그대로는 뭐겠습니까? 예수라는 사람 하나 죽여서 온 민족이 평안하자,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군중들을 향해서 생각도 없는 사람들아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가야바는 뭐예요? 나는 잘 안다는 거예요. 나는 다 안다. 그 정도로 똑똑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리를 향해서 계산 좀 하고 살아라. 응? 실리를 좀 따져봐라. 이렇게 호통치듯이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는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아주 전형적인 모습이 이 가야바에게서 나타납니다만, 자, 그러나 우리가 그 결국으로 가서 보게 되면 그 결국은 어땠습니까? 이 가야바가 가장 어리석고 가장 미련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무지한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자기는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했고 다른 너희는 정말 모른다, 몰라도 너무 모른다 라고 생각하고 큰 소리 쳤지만 실제로는 이 가야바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고 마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재판했던 빌라도를 잘 알잖아요. 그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면서 막 비웃으며 예수님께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진리가 무엇이냐? 나는 지금 재판하고 있고 너는 지금 죄수로 여기 있는데 진리가 뭐냐? 진리가 어딨냐?
마치 자기가 가진 힘이 진리요, 지금 자기가 행사하고 있는 권력이 진리인 것처럼 이 빌라도가 큰 소리 쳤지만 그 결과로 가보십시다. 어떻게 됐어요? 빌라도 역시 가장 불쌍하고 어리석은 사람으로 역사에 남아서 지금까지도 그 이름이 우리 예배 때마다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이렇게 똑똑한 자신에게 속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그 십자가 밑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관리들은 비웃으면서 남을 구한다고 떠들고 다니더니만 자신도 한번 구원해 보시지 그래? 비아냥거리고 모여있던 군인들도 덩달아 희롱하면서 아니 유대인의 왕이라며 자신을 한번 구원해 보라 소란을 피웁니다. 이것이 십자가 지신 예수님 곁에서 일어나고 있는 광경이지요. 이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하지만 억울하고 황당하게 당하는 그 십자가형이지만 예수님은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육신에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십자가에 달리시고 담담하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오히려 담담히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십니다. 죽음 앞에. 논어에 보게 되면 증자가 한 말이 기록되어 있는데 조지장사 기명야에요 인지장사 기언야선이라 그런 말을 적어놨어요.
무슨 말이냐면 새는 그 죽음에 이르러 울음이 슬프고 사람은 그 죽음에 이르러 하는 말이 선하다. 논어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새는 죽음을 두려워하여 울음소리가 애처롭지만 근본으로 돌아가는 사람의 마지막 말은 선한 말이에요. 실제로 사람은요, 죽을 때 누구나 바로 죽음 직전에 하는 말이 가장 선한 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죽음 직전에 하는 말이 진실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뭐 마지막까지 거짓말하는 사람이라면, 죽을 때도 거짓말하는 사람이라면 인간이 아니라고 봐야겠죠. 대체로 사람은 죽을 때 죽음 직전에 하는 말이 가장 진실하고 선한 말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논어에서 증자가 한 말입니다만 그렇지 않더라도 사람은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밑에서는 관리들과 군인들이 떠들고 희롱하며 비웃고 있지만 정작 그 죽음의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이 선한 말이야말로 뭐란 얘기요? 예수님의 진실이란 얘기잖아요. 예수님의 진심인 거예요. 자, 그런데 봅시다. 어떻게 예수님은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는 겁니까? 어떻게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고 못 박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냐 말이에요. 사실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은 이미 당신은 그들을 용서했다는 얘기잖아요. 이미 예수님 자신은 그들을 용서했다는 사실을 전제하고 기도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과연 이게 쉬운 일이겠느냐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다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들을 용서한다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고, 나아가서 하나님께도 지금 그들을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한다는 것도 이거 어려운 거예요. 둘 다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로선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용서했고 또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데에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용서해 달라는 겁니까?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용서의 이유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왜 하나님께 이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모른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똑똑한 사람들인데, 얼마나 똑똑하다고 소리 지르고 난리치던 사람들인데 이 똑똑한 사람들이 뭘 몰랐다는 겁니까? 누구보다 잘났다고 자신하던 사람들에게 무엇, 왜 모르고 있다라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하는 것이냐 말이에요. 오늘 이 누가복음 앞으로 돌아가서 19장을 보게 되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19장 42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 언덕에서 예루살렘을 쭉 내려다 보시면서 뭐라고 하시느냐? 예루살렘아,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예수님 말씀이 상당히 아쉬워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거든요. 이 말씀에 주목할 게 뭐냐면 숨겨졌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숨겨졌기 때문에 모른다는 거잖아요. 숨겨졌기 때문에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숨겨졌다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그들이 불신앙으로, 그들이 반항으로 잘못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진리를 아는 눈이 숨겨지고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총명이 흐려졌다는 거예요. 숨겨졌기에 진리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진단한 그들의 상황이고, 이러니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숨겨졌기에 진리를 알 수 없었다. 이 말씀의 의미. 이미 가지고 있던 지식, 이미 가지고 있던 양심, 이미 가지고 있던 정직을 버렸다는 거예요. 뒤로 감춰버렸다는 거예요. 이미 가지고 있던 양심 뒤로 감춰버렸다는 거예요. 총체적으로 믿음을 버렸기 때문에 진리도 그 아무것도 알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참 예수님의 심정이 어느 정도였느냐? 심지어 자신에 대해서도 모르고 무엇을 하는지도 몰라서 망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다. 이게 그들의 딱한 상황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이 무지는요, 결코 자랑이 아닙니다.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무식은 배우지 않았기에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식은 죄가 아니에요. 그러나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숨기고 모른 척하는 무지는 죄입니다. 더군다나 영적 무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을 일이에요. 이 영적 무지, 가장 어리석은 무지가 영적 무지이잖아요. 영적 무지에 빠지게 되면 총명이 흐려지고 이성이 제구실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모르게 되는 거예요. 어디까지? 자기가 모르고 이런다는 것도 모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영적 무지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 기도하는 건 이걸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가 모른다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 자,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모른다는 겁니까? 참 원인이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참 원인이 무엇인지. 분명히 내 잘못으로 인하여 내가 고난받는 거예요. 내가 잘못해서 내가 고난받는 거예요. 그럼 원인이 어디 있어요? 나에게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그 원인을 모른다니까.
사람이 무지에 빠져서 어리석어지면요, 분명히 원인이 나에게 있음에도 끝까지 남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영적 무지입니다. 내가 가난한 것도 누구 때문이고 잘못된 것도 누구 때문이며 만사가 다 다른 사람 때문에 불행해진다라고 생각하는 한은 참 원인을 알 수가 없지요. 모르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가면 무지에 빠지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철학자 중에 프란시스 베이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베이컨이 주장한 것 중에 뭐냐면 우상론이라는 게 있어요. 우상론. 이건 뭡니까? 사람이 스스로 만든 무언가의 우상에 빠지면 얼마나 어리석어지는지 모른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가진 오류나 편견 또는 선입견, 거기에 깊이 깊이 빠지면요, 올바른 인식을 할 수 없게 되고 또 그 어떤 세계도 지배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스스로 만든 무언가, 스스로 세운 편견, 스스로 붙잡고 있는 오류, 이거예요. 여기에 빠지게 되면 통제 불능의 상태가 되고 인간의 기능마저도 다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스스로 머리가 좋아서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인간이 망가지고 영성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렇게 빠져 사는 걸 베이컨은 우상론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신앙인이 만약에 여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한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정말 모릅니다. 이게 문제인 것이죠. 나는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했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아니, 이성이 병들었고 불신앙에 빠진 데에서 어떻게 그게 제대로 되겠느냐 말이에요. 어떻게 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성경을 보세요. 바리새 교인들이 그랬고 가롯 유다가 그랬습니다. 또 그래서 오늘 가야바가 망언을 하는 겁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영혼의 자유를 잃어버린 거예요.
자기가 만든 그 하나에 빠져서 우상처럼 판단의 능력과 지혜가 없어져 버린 것이다. 이걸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알지 못해서 그럽니다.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알지 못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자기가 한 행동의 후속 결과도 모르고 그 미래도 모른다는 거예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모든 것을 모르고 있는 그들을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지금 기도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이 기도에는 구원론이 있고 또 선교론이 있다. 그렇게 신앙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몰라서 저러니까 불쌍히 여겨달라 하는 것이고, 무지한 사람들에 대한 높은 차원에서의 사랑을 베풀어 달라라고 하는 것인데, 상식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 펼쳐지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장면이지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장면이 십자가를 지고 죽어가는 사람이 자기에게 십자가를 지운 사람들을 연민의 대상으로, 연민의 눈으로 내려다보시면서 드리는 기도라고 도무지 믿어지냐 말이에요, 이게. 이 순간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그 어떤 누구를 향한 미움도 없습니다. 또 어떤 원망도 없지요. 오직 사랑만 있는 거예요. 오직 긍휼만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감히 우리가 보여줄 수 없는 차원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것도 곧 죽임을 당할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셨다. 이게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알 권리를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그리고 더 불행한 것은 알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나아가 더 불행한 것은 알 수 있는 자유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도라면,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라면 그분께서 허락하신 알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고, 알 수 있는 자유를 스스로 버리지 말아야 되고, 알아야 할 걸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영적 무지에 빠져서 결국 모든 걸 모르게 되는 일은 없어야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영의 눈이 감기지 않도록, 영의 귀가 닫히지 않도록, 영적 감각이 무뎌지지 않도록 성령 안에서 늘 새로워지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하루하루 삶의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를 아는 것이요. 십자가를 생각하는 계절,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던지신 예수님의 말씀, 그 기도의 의미, 그걸 깨달아야 하는 고난 주간을 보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고난주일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십자가 밑에서는 숱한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철학이나 자기 고집과 자기 경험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신앙의 눈이 가려진 채로 주님을 욕되게 하는 것조차도 알지 못하면서 희희낙낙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2000년이 훨씬 지난 그때에 저들이 알지 못하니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예수님의 기도가 오늘 우리가 있게 했음을 안다면 그런 나를 더욱 알아야겠고, 내가 하는 생각에 관해서 깊이 알아야겠고, 내가 하려는 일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영적 무지로 모든 걸 모르게 되는 그러한 일은 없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